Nice.
비켜 비켜 비켜!
설치 중.
비켜!
게임을 찾았습니다.
가보자고. 아, 참. 응?
좋아, 가자.
진짜 그지. 그 얘들아, A 한 명만 와줄래? 나 무서워. 빨리 와줘 개코야. 이재명 빨리 와! 이씨. A 주지. A다 A다 A다. 욕실에 존나 많아. 욕실에 회수 존나 많아. 어, 욕실 존나 많아. 아이소, 니 뒤 봐줘, 뒤 봐줘. 메인 봐줘, 메인. 어휴. 와, 욕실에서 칼 갖고 있어 미친 새끼들. 오, 온다 온다 온다.
굼뜨긴.
좋아. 나 모를 거야. 모를 거야. Nice nice. Nice nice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져.
욕실 두 명, 욕실 두 명. 욕실 받았다. 저 앞에 앞에.
여기야.
죽여! 죽여! 간다 간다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져 30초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우리 집 왜 다 죽어있냐? 왜? 갔다 왔는데 다 죽어있는데? 어? 욕실에 한 명. 어, 욕실에 두 명. 브리치 있다. 어, 욕실에 두 명. 어, 얘 욕실 존나 많다 얘들아. 비 비 비 비 비. 조졌다. 온다. 메인 한 명, 메인 한 명, 메인 한 명. 기다려. 흘릴게.
하나는 됐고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여기야.
야, 앞에 앞에! 램프 한 명! 여기 한 명!
여기 자극제 신호기.
Nice! Last 욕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욕실 두 명. 앞에 앞에. 어, 돌.
10초 남았습니다.
어, 있다 있다 있다! 램프 있다 램프 있다! 램프 있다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끝냈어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에이, B 갔다 B 갔다. 끼야. 너 메 있다 메 메 메 메.
맨 날린다.
후카? 팔꿈치? 메인? 후카다. 소리 내고. 메 아유 아깝다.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. 까르주 까르주.
네 상대는 나.
개코 화이팅! 제명 화이팅! 욕실 조심. 오 제명!
똑똑해봐라.
오케이.
아, 아깝다! 아스트라 여기 있다!
스파이크 설치.
다른 건 B야. 근데 아스트라는 욕탕이야.
수고했어. 날아라.
팔꿈치 한 명. 팔꿈치 조심. 아스트라는 A였어, 얘들아. 어, 한 명 나왔다. 아스트라 잡고 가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앞에 있잖아. 아, 까비, 제명. 까비.
죽으려 있어. 요동못 가서 맛 좀 보여줘.
복수해줄게, 내가.
헤드샷.
요동못이 잡았다.
아, 뭐야, 야, 왜 풀려, 이거?
기절봇 출동.
아, 이게 B가 같은데, 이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프리. 오, 나이스.
좋았어.
<laughs> 까비. <laughs> 어, 야, 병신. 야, 병신이다, 병신. 야, 저기, 저 봐봐. 제명이 병신이다, 병신. <laughs>
장전한다.
병신이다. <laughs> 엄마, 저 새끼 병신.
불안정화 개시. 목표 위치는 자극제 신호기 설치.
시야 차단.
옆에, 옆에. 욕실, 욕실 한 명.
지원봇 스파이크 설치 예정.
앞에 한 명 더.
재장전 중.
여기 많아, 존나 많아. 여기 존나 많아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날아라.
뒤 조심해. 개코야, 뒤 봐줘, 뒤 봐줘. 너 뒤 봐줘야 돼.
그렇게는 안 되지.
뒤 봐줘, 뒤 봐줘, 그냥. 뒤 봐줘. 내가 앞에 볼게. 한 명 뒤 돌 거야. 온다, 온다. 앞에 있다, 앞에, 내 앞에.
네 잘못이야.
아, 씨발, 내 앞에 있다. 씨발. 여기 한 명. 우리 불서 각이야, 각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제발! 소리 질러! 이겼다. 예.
클러치.
Good job. 잘했어, 잘했어. 자, 매 준비, 매 준비, 매 준비.
맨 날린다.
약화 개시. 집중한다. 자, 날아가.
딸피, 딸피, 딸피! 세지 딸피야!
타격 차단.
나이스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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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인, 메인 한 명. 여기 한 명 있고, Hookah 조심해, Hookah 조심해. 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몰라, last.
사냥 시간이야.
와이와이, 와이와이!
어, 이거 뒤에 조심해라. 그럼 얘들아 뒤 조심해. 후카랑 뒤 조심.
이쪽이야.
스카이 앞에! 아! <laughs> 좋았다.
잘난 척하더라니.
욕실 세이지. 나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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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 얘들아 여기 나온다.
집중.
아이고 아이스 그 소리 다 들리는.
1대1로 겨루자.
화이팅 아이스! 가자 가자 가자. 이리와.
가서 맛 좀 보여줘.
돌리자. 야 돌리자 돌리자. 비비비비비비비. 사이퍼 여기 안에 배터리 조심.
그냥 시작.
날아라 기절봇.
빠져 빠져 빠져. 얘들아 다 빠져. 브림스톤 가폭이야. 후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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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수비 시작 지점에 적 발견.
존나 많아 씨발.
똑똑해봐라. 궁극기 <clears throat> 시야 차단.
가서 찾아 친구.
여기야.
여기 한 명 더.
기절봇 출동.
나 아싸 대피! 아싸 대피! 팔꿈치 한 명. 괜찮아 괜찮아. 아직 나왔어 아직 나왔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 우리 팀 너무 잘했어. 나이스 샷. 이거지. 나 욕실 보고 있을게 얘들아. 어, 욕실 한 명 나온다. <laughs>
음악 좋아한다.
아니야 아니야. B B B B B B B B야 B B B B B B B B B B.
여기야.
롱롱롱롱롱롱롱롱롱롱롱롱.
여기야.
어, 얘들아 다시 A A A A A A. 몰라 몰라.
충전이 필요해. 하나는 됐고. 여기야.
여기 세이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이지 앞이 다 죽여 그냥. 개새끼 죽여 그냥. 천천히 천천히.
그냥 시간. 그래, 그거지.
나이스. 개꿀잼이었다.
공격팀 승리.
고생했다 얘들아.
GG! 다들 수고했어.
고생했어. 이거지. 이거야. 이게 바로 개꿀잼이지. 이거지. 이거야. 이게 바로 개꿀잼이지. <laughs> 이거야.